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팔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지금도 종가매매 그리고 핫이슈를 대응 안 하고 있고요. 시초가에만 잠깐 대응하고, 어, 거의 대부분의, 어, 하루 종일, 어, 장외 매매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노을, 한동훈 관련주 노을을 우리가 대응했는데요. 노을 보시는 것 같이 매일같이, 어, 조금 조금씩 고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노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시초가 이후에 한 이십 분 정도, 아, 큰 상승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아, 이와 같이 조금 하락은 했지만요. 한동훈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도, 어, 십이월 초 개각을 앞두고 조금 더, 어, 갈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챗 지피티 개발한 오픈 어, 에이아이하고 엠에스하고 합류한다는 이러한 소식이 나스닥을 급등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오픈 에이아이의 이런 그 같이 합류 이런 소식 아주 호재입니다. 그래서 이날 증시에, 어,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한 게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러한 그 움직임, 또 오픈 에이아이의 이사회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어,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어, 주목받고 있는 이런 그 뉴스고요. 에이아이 스타트업 오픈 에이아이의 최고 경영자가 챗 지피티를 탄생시킨 이러한 그 오픈 에이아이의 최종 해임된 이후에, 어, 마이크로소프트로 갔다, 이런, 어, 소식이 전반적인 시장의, 어, 이러한 큰 뉴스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차 파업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 이 차 파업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극적으로 또 타결될 가능성도, 어, 점쳐보고 있는데요. 아무튼 막판 <clears throat> 협상이 결렬되면 내일 이십이일부터 무기한 이 차 파업이 또 돌입하게 돼가지고, 어, 어떻게 될지 이것도 지켜봐야 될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 기온이 일 도씨인데요. 아직 영하는 아니지만은, 어, 낮에는 좀 따뜻하고 일교차가 좀 심한 이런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동훈 장관의 이 수도권 출마설, 총선 출마, 이게 이제 기정사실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노을과 같은 종목들이 그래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비대위원장 자리를 또 얘기하는 어, 곳도 있고요. 그렇지만은 어, 아무튼 총선 출마는 거의 기정사실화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개각이 십이월 초에 있는데 내년 이월쯤에 어, 역할이 어떤 역할이 될지 개각 이후에 어, 이 법무부 장관을 사임하고 어, 이월쯤에는 어떤 역할을 할지 어, 정해지지 않을까 이런 일정을 한번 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총선 판세가 확실하게 윤곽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데 어, 한동훈 장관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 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여당의 총선 전략 그리고 어, 이 핵심 카드가 될 한동훈의 어, 거취, 아무튼 너무 일찍 공개를 하면 이게 또 어, 힘이 빠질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시기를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점점 겨울을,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다시 마스크를 어, 꺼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미세먼지도 굉장히 많고요. 독감도 그렇고 코로나도 그렇고 올 겨울에는 미세먼지가 지난 겨울보다는 더 짙어질 전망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이 미세먼지 때문에라도 어, 쓰고 다녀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곡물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인도가 내년에도 쌀 수출 제한하는 것을 그대로 유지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곡물 관련주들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우리 관심주 두 개가 나무기술, 또 하나는 에스코넥입니다. 에스코넥과 나무기술 두 종목이 관심주고요. 여덟 시 사십 분 전후로 해서 에스코넥하고 나무기술이 어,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 전면적으로 또 어, 수정해서 그때 어, 들어오는 종목으로 우리 제자들하고 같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테마로 형성되고 있는 게 한동훈 관련주입니다. 총선 출마 기대설 때문에 그런데요. 부방, 어제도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부방과 같은 종목이 한동훈 관련주인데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갔다가 이렇게 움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또 움직임 있는 종목들, 어, 노을은 살짝 그동안 좀 올라갔다가 어, 전반적인 상승이었고요. 그렇지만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한동훈 관련해서 뭐 이민청 어, 또 신설될 가능성이 있고 이런 정책주 성격을 갖고 있는 어, 이런 그 이민청 관련주인데요. 원티드랩이 이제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민청 관련주, 정책 관련주인데요. 이런 관련주들이 대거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정책주 성격이 강한 이런 그 관련주인데요. 에스엠 엔터라든가 또 어, 꿈비 같은 종목들 전부 저출산 관련주인데 이런 종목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국제유가 상승해서 어, 또 국제유가가 어, 점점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그 조선과 관련된 관련주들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석유 가격이 낮아지면서 이와 같이 움직임이 어, 있을 수 있는데요. 한화오션과 같은 이런 종목들, 또 삼성중공업 같은 종목들 조금 움직이긴 했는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살짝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이 차 전지에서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차 전지와 관련해서 어, 지금 현재 이 에스코넥 같은 경우에 이 차 전지 관련주인데 어, 우리 시장에 반도체, 이 차 전지 그리고 로봇 관련주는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고요. 한동훈 관련주, 정치 테마주 내년 사월 십일월 어, 총선을 앞두고 이제 정치 테마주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니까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로봇주, 어, 지금 로봇법 개정안 시행령이 어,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두산 로보틱스 같은 이런 종목들 연일 어, 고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물류와 관련해 가지고도요, 중국 직구 물량이 폭증하고 있는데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종목들, 어, 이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 저도 좀 몇 개 시켜보면요, 가격이 굉장히 싸면서 질이 뭐 아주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어, 저렴하게 중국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앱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 때문에 뭐 물류 관련해 가지고 또 한진과 같은 종목들, 씨제이 대한통운, 동방 뭐 이런 그 물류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한동훈 관련주, 정책주, 신규 어, 상장주, 이차전지 관련 로봇 또 반도체 관련주들 움직임이 예상되는 이런 오늘 하루의 움직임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관심주 나무기술, 에스코넥 이 두 종목입니다. 오늘도 화이팅하고요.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는 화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